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디비에스 뉴스캐스터 박종길입니다. 참 세월이 화살촉이라더니 오늘이 시월 마지막 날이 됩니다. 저는 오늘 우리가 이십일 대 국회에서 그렇게 원하고 바랬던 모든 것이 수포로 돌아가고 이제는 투쟁밖에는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방송을 해야 될 제목을 한기호의 한심한 소리, 한기호의 한심한 소리, 이렇게 명제를 뽑아봤습니다. 육군 중장 출신인 국민의힘 한기호 국방위원장은 삼선 의원입니다. 그런데 한기호 국방위원장의 원인이 없다는 부재론 가지고 규명조차도 할 수 없다고 하는 한심한 소리를 들으며 이렇게 그는 우리에게 윽박지르고 있습니다. 윽박지르고 있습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 월남 참전 진상규명과 그리고 배상과 보상, 보상과 배상에 대해서는 원인이 없기 때문에 실체도 없고 실체가 없기 때문에 규명도 할 수 없다. 대법원에서 네 번이나 패소하고 헌법재판소에서 두 번씩이나 기각당한 소위 전투수당의 해외 미수령 봉급이라고 하는 그것은 실체 자체가 존재하지 않는다. 그래서 왜 그런 것을 나한테 해결해 달라고 하느냐? 왜 생떼를 쓰느냐? 이런 한기호의 한심한 소리 해보려고 하지도 않고 또 자료조차도 찾아봤는지 안 찾아봤는지 어? 도대체 여기에 부안해동했던 소위 대한민국 월남전 참전자회 이화족의 태도는 바른 것인지, 왜 그는 그렇게도 장담했던 것이 수포로 돌아갔는지 우리 전우들에게 한마디 이런 반구 해명조차도 없다. 이것이 한심한 소리에 한심한 소리를 더하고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바로 이 내용입니다. 어떤 내용이냐, 한기호의 한심한 개 짖는 소리 이렇게 얘기했는데 어디 뭔가에서 개 짖는 소리로 들려왔으면 좋으련만 우리에게는 아무 희망의 소리도 들리지 않기 때문에 제가 이 이야기를 써봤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모든 것은 법의 테두리 안에서 해결 가능한 방법. 예, 옳은 얘기예요. 법의 테두리 내에서 해결돼야 됩니다. 모든 것은. 늘 제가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말씀을 드립니다만, 과연 우리 시청자들의 시청 숫자에 비해서, 소위 시청률에 비해서 저의 구독은 거의 밑바닥을 헤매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얘기를 해야 되는지 모르겠지만은 그래도 구독 안 하신 분 부탁드리고 또 좋아요는 여러분 꼭 해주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구독, 좋아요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한기호는 군인보수법 제십칠 조 전투근무수당 전시사변 또는 이에 준하는 국가비상사태 시 전투에 종사하는 자에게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법에 따라 전투근무수당을 지급한다. 군인보수법 제십칠 조. 이것이 전문 개정이 이천팔 년 일월 십칠일 됐고요. 이 법에 우리 월남 참전 전투 근무수당은 포함되지 않는다. 해당되지 않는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베트남 전쟁은 대한민국의 전시사변 등등 국가 비상사태에 대한 반론 제기입니다. 월남전 참전 전사자들이 동, 서울 동작동, 서울 동작동 이 번 국립묘지에 묻혀있는 우리의 전우들, 이분들은 세계 자유와 평화를 위해서 나라의 명령으로 이역만리 정글 전선에서 목숨을 바친 분들입니다. 그러면 이분들은 전사자가 아닙니까? 전사자 아닙니까? 한기호 의원에게 묻고 싶다 그런 얘기예요. 전사자잖아요. 그럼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한기호 의원 원인이 왜 없습니까? 이건 이유에 해당하지 않나요? 원인이 분명히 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원인이 있어요. 이 번 묘지. 예. 여기에 좀 한기호 의원 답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의 반론입니다. 베트남 참전은 따이안의 신화를 남긴 혁혁한 전과와 그리고 우리는 희생을 치렀습니다. 이에 대한 베트남 참전 전투 무공수훈에 대한 공로. 예, 그렇습니다. 전쟁에서 혁혁한 공이 있으면 당연히 공로를 인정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게 뭐예요? 화랑무공훈장, 충무무공훈장, 을지무공훈장, 태극무공훈장. 이 훈장들은 무엇을 말하는 겁니까? 특히 제가 이 무공 희생 헌신에 대한 공로는 성남에 계시는 박형원 우리 회장님께서 많은 자료를 저한테 주시고 수시로 주고 계십니다. 이 자리를 빌려서 우리 박형원 회장께 존경과 경의를 표합니다. 분명히 자유수호를 위한 전쟁, 평화를 유지하기 위한 여러분 밀림 전선에서 무공 전과를 인정한다고 하면 이건 분명히 비상사태에 해당되지 않나요? 아니, 목숨이 경각에 달려면 이건 비상사태가 아닌가요? 전쟁을 비상사태가 아니라니요. 국내 전쟁이 아니기 때문에 비상사태가 아니라고요. 이게 지금 무슨 논리인가요? 그러면 외국에 나가서 싸운 전쟁은 자국의 국, 국군들이 외국에 나간 전쟁은 비상사태가 아닙니까? 이 도대체 기준점이 뭔지. 법이 잘못됐으면 법도 고쳐야 되는 것이고 현실 조건에 맞게끔 모든 것이 나와야 되는 현실 조건이 아니라 파병 자체부터 자, 파병을 했던 그 시, 시기부터 지금까지 이 논쟁의 끝이 없는데 이건 이제 마무리가 돼야 된다. 그런 뜻에서 특별법 이야기한 거 아닙니까? 설훈 의원과 강민국 의원.
어? 윤상현 의원 다 같은 뜻의 맥락을 하고 있는데 특히 설훈 의원이 발의하고 강민국 의원이 발의한 내용은 바로 진상규명을 통해서 배상과 보상에 대한 특별법이 무산됐다는 겁니다. 수포로 돌아갈 위기 직전까지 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투쟁밖에는 없다는 얘기가 또다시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보상에 대한 보훈의 진정한 공과에 대한 훈장 수여에 대하여 한기호 의원님 말 좀 해주세요. 국회 국방위원장 자리가 무슨, 자, 무슨 자리인가요? 군을 대변하고 군인의 기본권을 보장해야 하는 국방부가 전투수당을 조사했다는데 그 조사 결과가 어떻게 우리한테 지금까지 전해줬고 우리한테 해결이 됐나요? 이렇게 해결이 됐잖아요. 뭐요? 다 줬다. 다 줬다. 나라가 착복한 거 하나도 없다. 그러면 박정희 대통령의 삥땅 얘기, 이경희 박사의 증언은 또 뭔가요? 여기에다가 말이지 더 주면 더 줬지 덜 주지 않았다 이런 얘기 또 무슨 얘기인가요? 국가가 착복한 것이 사실 무근으로 결론이 났습니까? 아니잖아요. 이거 조사해서 조사해서 이것이 어느 것이 옳고 옳고 어느 것이 잘못된 것인가, 이거 진상규명 해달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역사의 진실을 밝혀달라는 것이 뭐 잘못된 겁니까? 아니잖아요. 그 당시에 그 노무현 정부 당시에요. 국방부 정책실장과 국방부 군사편찬연구소 실무담당자 최용호, 이 여러분 많이 들어본 이야기 아니에요? 국방부 정책실장 전재국과 국방부 군사편찬연구소 실무담당자 최용호는 당시 수당 착복에 대한 조사만을 지시받았기 때문에 수당 착복에 대한 조사만을 지시받았기 때문에 전투수당 지급과 관련한 조사는 따로 진행하지 못했다고 누가 실무 담당자인 최용호, 그때 여러분들 조사, 조사한 사람이, 조사관이 문재인 민정수석에게 보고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말이지 현 이십일 대 국회 국방위원장을 맡고 있는 한기호 의원의 이 문제를 단 뭘로 부정했어요? 아, 대법원에서 네 번 졌잖느냐. 그리고 뭐 헌재에서 두 번이나 기각당했다느냐. 근데 뭐가 지금 얘기가 있느냐. 다 끝났다. 원인이 없다. 규명할 게 없다. 이렇게 지금 현재 얘기하고 이게 지금 현재 여러분들 끝이 나버렸습니다. 이제 이십이 대 국회에서 이게 어떻게 될지 나도 모르겠어요 지금.
시청자 여러분, 답답합니다. 그리고 답답함을 넘어서 뭔가 이제 사활을 건, 목숨을 건 이런 사직상의 각오가 또다시 여러분 필요한 시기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해외 수당과는 별개로 전투, 해외 수당과는 별개로 추후 전투 수당에 대한 참전 용사들의 문제 제기가 참전 용사들의 문제 제기가 벌어질 것이라고 생각이 되지만은 당시 공무원 신분으로서 해외 수당만 조사했지 전투 수당 지급의 필요성에 위한 관련법 제정에 관한 내용까지는 보고할 수 없었다고 실토를 했잖아요. 자인을 했지 않습니까? 한편 전투근무수당 지급의 법적 근거와는 별개로 도의적 관점에서 전투수당에 해당하는 보상금 지급하는 것이 맞는다라고 최영호 박사가 이야기하면서 이제라도 특별법을 만들어서 참전용사들에게 전투수당에 따르는 수당을 지급하는 것이 맞죠. 이들이 베트남전에서 목숨 걸고 싸운 대가로 오늘의 대한민국이 된 것 아닙니까? 윤석열 대통령도 한강의 기적 지금 뭐 말씀을 자꾸 하시잖아요. 그 한강의 기적의 토대를 만든 사람이 우리란 말이죠. 그래서 늘 제가 방송할 때 수십 번 강조한 게 대한민국 고로 월남 참전 용사들이다. 물론 거기에 대한 불씨는 서독 간호사 우리 광부들이 이 불씨를 여러분 지핀 건 사실이야. 그 불씨를 활활 여러분 태워서 오늘의 대한민국을 만들어냈다. 그런 얘기예요. 자, 잠깐만요. 또 흥분을 좀 가라앉혀야죠. 여러분 제 머리 보시면 예, 흰머리가 여러분, 여러분 검은 머리로 바뀌었죠. 예, 요 염색 샴푸 하나만 잘 쓰니까 이게 노인은 노인인데 완전히 여러분 중년 노인으로 변해가는 것 같다. 상노인은 아닌 것 같다. 그런 생각입니다. 청담 샴푸, 염색 샴푸입니다. 감으면 저절로 염색되는 것. 그 다음에 날씨가 쌀쌀해지니까 생각나는 여러분 파래김, 광천 특산품입니다. 김, 여러분, 그리고 청담 샴푸.
늘 제가 이 강조를 해서 이제 하는 부분, 우리 협업기업이, 예, 맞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거예요. 생활용품이죠. 이 혁, 혁띠, 다시 벨트인데, 이게 카오바 월남전, 에, 예, 여러분 이제 그 고엽제 전후에, 이 대한민국 고엽제 전후에 요 마크, 밑에는 대한민국 월남전 참전자의 마크, 요 새겨진 벨트고, 이게 이제 금가루가 들어가서 변질이 안 되고 아주, 자, 아주 우아합니다. 이어서 우리 이제 기념품 하면은 우리가 월남전에 참전했다고 하는 기록이 들어가는 이 금장회중시계 월남전의 영웅, 그리고 그 밑에 여러분들 내가 복무를 몇 년 했고 이름과 이것이 새겨져 있습니다. 새겨집니다. 또 여러분 선물용으로 우리에게 안성맞춤인 여러분 이 벽시계, 요거 역시 여러분들 필요하신 분은 김, 그리고 뭐예요? 벨트, 또 그리고 여러분들 금장회중시계 벽시계 필요하신, 필요하신 분은 공일공 칠삼삼이 육삼육삼, 공일공 칠삼삼이 육삼육삼으로 전화를 하시면 우리 전용석 사무총장께서 요 제품에 대해서 여러분 상세한 안내를 해 주실 것입니다. 청담 샴푸 사용법이라든가 또는 여러분들 뭐냐 이 벨트에 대해서 여러분들 또 벽시계에 대해서 상세한 설명이 계실 겁니다. 제가 이제 뭐 나이가 뭐, 나이가 먹게 되면 여러분 생각이 에이 이거, 이거 뭐 이제 나이가 뭐 됐으니까 이제 뭐 다 자동차도 연식이 오래되면 다 그런 건데 그러면서 다 체념하죠. 근데 참 지구력이 아주 싱싱 싱싱. 그리고 뭐야 뭐 나이가 들으니까 뭐 이게 밤에 말이야 잘 때 한 네다섯 번 일어나 소변 보니까 숙면 못하고 말이지. 이, 이 저도 이 비뇨기과를 몇 년째 다니고 있는데 이것도 싱싱하고 말이야. 지구력 싱싱, 전립선 싱싱, 남자를 남자로 만드는 것 참 좋은데, 정말로 정말로 남자한테 좋은데, 이거를 참 방송이기 때문에 더 이상 제가 말씀을 못 드리는 이 신기하다 신기환 또 강신환 이렇게 해서 여러분께 잠깐 소개를 했는데, 요 제가 방송에서 못된 부분은 공일공 칠삼삼이 육삼육삼으로 전화를 주시면 왜 남자를 남자답게 강하게 만드는가, 센 남자가 되는 걸 설명이 아마 있, 예, 자세하게 설명을 해 주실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예, 그렇습니다. 우리 보훈 전문지 전우뉴스, 제가 창간 당시부터 여기 칼럼을 쓰고 있는데 일 년 구독료가 여러분 딱 삼만 원이에요. 아유, 난 월, 월로 내겠다. 그것도 부담이 가다. 그러면 여러분 우송료만 받아요. 우편료만 받고 삼천 원이에요. 필요하신 분은 영이 칠구육 육육삼삼, 영이 칠구육 육육삼삼으로 전화를 하시면 총무부에서 친절한 안내를 해 주실 것입니다. 자, 이제 제가 왜 한기호가 한심한 소리를 우리에게 하고 있느냐? 한기호가 왜 한심한 소리를 했느냐? 어? 베트남전이 말이죠. 여러분, 제가 얘기했죠. 대한민국에 뭘 바꿔서 경제를 바꿨습니다. 보릿고개를 넘겼습니다. 조국 근대화의 가파른 언덕길을 넘어갔습니다. 그 누가? 우리 월남 참전 이 용사들의 절대적인 희생과 공헌 때문에 이루어진 겁니다. 그래서 한강의 기적이라고 하는 것을 만들어내고 세계에서 열 번째로 잘 사는 나라가 됐다. 누가 바꿨어? 우리가 바꿔서 최한지 가난을 여러분 잘 사는 나라로 바꿔버렸다. 그러면 나라 발전 공로를 생각해서라도 그런 차원에서 뭔가 있어야 돼. 뭐가 있어? 배상이 있어야지. 아니면 보상이 있어야죠. 그래서 특별법, 특별법 이야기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제 우리가 여러분 살 날이 얼마 안 남았잖아요. 특히 육이오 우리 선배님들은 완전히 이제 여러분들 한계, 한계점에 다다랐잖아요. 아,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요. 일 년에 만 삼천여 명이 돌아가셨다는 거 아닙니까? 육이오나 우리나 우리 육이오보다 우리가 더 죽는 숫자 훨씬 더 많다는 거예요. 이제라도 나라가, 아니 우리 대통령이 잘 알고 계세요. 어? 그러면 노후 안정 차원에서 정부가 새로운 그런 시각으로 봐야 된다. 특히, 특히 정말로 할 수 있는 문제는 해줘야 된다. 참전명예수당 같은 경우 말이지. 나라에 삼십구만 원이 아니라 삼십오만 원에서 백칠십만 원 이거부터 해결해야 돼. 이건 말이지 국회의 법을 통과하지 아니해도 대통령으로 되는 것부터 유족 승계 이 문제 한기호 국방위원장 스스로 얘기했잖아. 칠십만 원까지 가고 그 칠십만 원 칠십 퍼센트 칠칠이 사십구, 사십구 유족 승계 거기 같이 부안해동한 사람이 누구요? 월남 참전자회 회장이라는 사람이 했잖아. 이모 사람, 이모. 이거 지금 현재 이게, 이게 전부 다 여러분 저 멀리서 들어오는 개소리하고 똑같은 소리가 돼버렸단 말이지. 한심한 소리다 말이지, 우리한테는.
나라가 살만해졌잖아요. 살만해졌으면요. 그 살만해진 절대 공로자에게 보상과 이, 이거 하는 건 당연한 이치 아니겠습니까? 당연한 도리가 아니겠습니까? 결론적으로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칠십만 원에 칠칠이 사십구 유족승계 칠십 퍼센트 말만 했지 뭐가 하나, 하나나 이루어졌습니까? 이제 국회 끝납니다. 어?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을 하면은 머슴이 주인을 물어버리는, 어? 물어버리는 말이지. 그런 멍멍지는 개소리가 된다 그런 얘기예요. 조사를 해보니까 문제가 있었다는 건가 없었다는 건가? 조사는 했긴 했나? 조사도 안 했잖아요. 예, 노무현 정부 당시에 했지 그 이후 안 했잖아요. 최영호? 그 당신은 무슨, 무슨, 무슨 말이 황당무계한 소리입니까? 나라에서 책보하는 것이 없습니까? 그러면 그 이상의 어떤 당신이 얘기했던 말이지 해외 수당만 조사했지 전투수당 지급 필요성이나 법제정의 그 내용과 보고를 안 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한기호의 한심한 소리 이제 멈췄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최영호 박사 이야기 들어보면 말이지 반쪽 조사도 아니 반이반 쪽의 조사로 숲을 본 것이 아니고 가지만 본 것이 아닌가, 그런 조사임을 본 것이 내가 보기에는 바르게 평가할 수밖에 없다. 제대로 된 조사가 안 됐다. 진상규명이 안 됐다고 하는 한기호의 한심한 소리를 여러분과 함께 제가 방송을 하면서 이제 우리는 말이죠. 우리의 그 정말로 피값 목숨값에 대한 것은 이제 정부가 외면을 한다거나 국회가 이것을 외면하면 우리는 목숨 걸고 투쟁하는 길밖에는 대책이 없다고 하는 저의 자그마한 여러분 소리를 함께 여러분께 오늘 방송을 해드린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고요. 늘 환절기에 건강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